이번 판은 바이게 재미있는 각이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이제 이런 판은 돈이 좀 많은 판이라 만약에 나는 다리가 여기서 나온다면 가능성이 있는 그런 판이에요. 진짜 나와줘. 나와줘. 안 나오시겠다? 그냥 1번으로 갈까요? 바이게라 이거 터트리는 게 좀 쉬워가지고 일단 먹어는 보고, 저 이번 판은 루시안으로 가도록 할게요. 뭔데요? 유물 까비. 근데 저기서 유물이 나오긴 하나? 크루가 써야 되네. 진짜 여기랑 여기만 아니었어도 뒤도 안 돌아보고 골랐는데. 뭐 2번을 먹고 참푸른 파수꾼 만들고 가는 것도 좋아 보이지만 저는 그냥 4코 삼성 땡기고 싶은데요, 이걸로? 카르마 쪽은 확실하게 빈집이다. 카르마를 먹도록 하고, 4코를 좀 많이 잡는 쪽으로 가고 싶다 보니까 뽀삐를 가져간다? 제가 둘러봤는데 별수는 좀 없긴 해요. 확실하게 좀 버려주고. 좋은 각이 나올 것 같은데? 삼성 볼 거다 보니까 그냥 요술로 가죠? 템 이렇게 넣어주고 뽀삐까지 좀 봐보면 되겠다. 거기까지가 빈집이라. 근데 이거 4스테이지에 안 나오면 그냥 가긴 해요. 나오면 1등, 안 나오면 그냥 8등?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뽀삐 약간 오늘의 메인 탱커가 될 수도 있는 친구.
누가
그리고 중요한 건 어?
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 어때?
일단 특패로 파밍하는 게 좋죠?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승리가 눈앞에 있다.
뭐가 빠졌지? 근데 앞라인이 이게,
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
아, 특패하지 마. 이게 안 그래도 지금 돈돈이라 조금 어렵긴 해요. 그리고 요런 걸로 그냥 처리해야겠다. 방템이 좀 워낙 없다 보니까 어려운데? 정리할 거 정리하고, 맛있는 거? 이거라도 가. 이러면 아이템을 좀 수정하고 싶은데, 와 뭐야, 큰 거 온다고 혹시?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자르반 삼성까지? 자르반 삼성은 좀 많이 귀한 편에 들어가긴 하죠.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어?
그리고 원래 브라움을 가져가긴 하지만 이 판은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코를 많이 잡고 자코 삼성을 보는 게 목표라 버려주자. 깔끔해요. 그리고 이 판은 크산테 안 보는 게 맞겠다? 그리고 돈을 다시 모아보고 한 번 지면 바닥을 보긴 할게요. 그래도 설마 이거 캐틀한테 암살당해서 죽는 거 아니겠죠? 죄송해요. 진짜 한 번만 살려주시면 다음부터 오른쪽으로 갈게요. 한 번만요. 갔다. 다음 턴에 바닥이구만. 어? 근데 육법사라 결국에는 모두가 딜이 강하기 때문에 이겼다. 저기 캐틀들이 오른쪽에 두는 저 배치를 좋아하다 보니까 전 오른쪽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근데 1원짜리 먹어야 돼. 이게 캐틀들이 여기를 좋아하는 이유가 저처럼 이렇게 좀 두다 보면 캐틀을 이쪽에 놓을 경우 여기 케넨한테 막혀요. 이 중앙에 있는 이 친구. 그러다 보니까 전 이쪽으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도 4코를 많이 빼고 있는데 어? 소울파이터 견제하는 건가 혹시? 서로 기분 나빠가지고? 봐봐야겠네요. 아, 여기는 유미를 들고 있고 여기는 얘를 들고 있고. <laughs> 약간 고래싸움에 뭐라고 해야 되죠? 새우 게이득 보고 있네요? 일단 확실한 건 저는 4코 삼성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다른 사람도 나올 것 같아가지고 조금 고민이긴 합니다. 마카 꼭 있어야겠다. 그리고 요술사는 좀 버리는 걸로? 이게 너프까지 한번 됐다 보니까 딜이 좀 많이 안 나오네요. 차라리 이거?
게 없네요.
막각 처리하고 그리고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오나? <laughs> 잠깐만, 온 것 같은데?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야.
지금 저거 천공관통 바꿀 시간 없고요.
난 할 수 있어요.
일단 여기까지. 뭐야, 뭐 나왔네?
잠시만요. 의도치 않게 좀 이렇게 돼버렸는데 이렇게 넣어주고, 아, 갑자기 이게 수은이 돼버리겠네? 7번. 천공관통 쓰고. 오케이, 서로 이악 물고 견제. 굉장히 보기 좋고. 자르반 있나요? 자르반 있다. 냉정하게 자르반 버리자.
싸우기 딱 좋은 날이네.
아, 제발. 아, 이거 버려. 비싸니까. 조용히 있어야 돼요. 조용히.
별 수호자에겐 승리뿐.
뽀삐 때문에 별수호자를 보는 게 맞긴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요. 됐어, 됐어. 아, 다행이야. 이거 버리죠?
별 수호자에겐 승리뿐.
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
안돼, 나 이제 안 나오면 죽어.
할 수 있어요. 라스리안 온.
아, 일단 됐나? 자, 일단 가성비 있게 잘 갔는데, 아, 이 정도 덱 파워로는 좀 위험하긴 해요. 그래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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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녹이는 속도 빠르다. 이게 앞라인템이 상당히 좀 부실부실 해가지고. <laughs> 와, 죽을 뻔했다.
우리가 감내한
브라움을 먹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방템이기도 하고. 나와줘, 뽀삐 형. 삐! 좋아. 멘토 있다 보니까 마나 회복 빠르다. 됐다, 됐다. 아, 이게 이렇게 힘든 게임이 아닌데.
별 수호자에겐 승리뿐.
이게 맞아. 잠시만요. 얘를 빠지면, 아, 너무 많이 빠지는데? 자, 이렇게 가. 자르반. 이 판은 없이 갈게요. 기존 조합과는 좀 다르게.
효율성. 이게 스킬을 좀 빨리 쓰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좋아. 사라져. 와, 일단 굉장히 위험하긴 한데 좋아, 다행이야. 아, 굉장히 오랜만에 좀 쫄깃하게 하는 것 같은데? 아이고야, 이거 보내셨나 보다. 아주 고마우신 분들이에요. 덕분에 저는 삼성이 잘 나왔고요. 근데 뽀삼 안 되면 위험한 건 똑같은데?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나한테 와줘. 뽀형 지금 루시안도 버려가지고 자르반 의미가 좀 많이 어색하고. 그래도 이성이면 써야 되나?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요새보다 나아. 일단 템 바꿔. 템 너무 구리다. 딜로 가. 딜 찍노 해. 바늘 한번 그어. 좋았어. 마무리해. 아, 바늘 한번 긋고 카르마 궁 두 번에 보내는 그림. 됐어. 이제 나머지 사람만 있어봐. 됐어, 됐어. 아, 제발 나와줘. B B B B B형.
그럼 파티 시작해볼까?
B형 없으면 불안한데. 바꿔? 메카 하나? 별수보다 낫다? 오케이, 그것도 정상 참작해.
우리가 새로운 추억을 만들고
일단 식물은 좀 피해가지고 왼쪽으로 오긴 왔어요. 돼? 아, 캐넨템 넘겨주고 싶다. 근데 아니야, 됐어. 일단 그게 중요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확실하긴 해. 미리 돌려보고 잠궈. 삐! 아, 이제 좀 편안해졌구만. 응? 그리고 카르마 중앙 가는 게 나았으려나? 뭐 아무튼 중요하지 않습니다. 공 한번 쓰고 깔끔하게 끝내주고. 어어어 어? 카르마 중앙 가자. 캐틀이 이겼나요? 아, 10레벨 캐틀 좀 많이 빡빡하긴 해요. 이거 중앙에 하나 놓아주면 딱이긴 한데. 그리고 자르반 그냥 시원하게 궁 한번 부탁할게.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저주 불가요? 뾰로롱 쓰고. 아, 굉장히 힘든 그런 판이었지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컷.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보물상자랑 프리즘 티켓을 먹고 무한 바닥을 긁어봤습니다.